지금 보시는 이 새끼는 빠크대 가리새끼가 맞습니다. 일주일 금연가자.
묻어? 블랙 투 버전. 포켓몬 종족값 랜덤, 그 다음 포켓몬 특성 랜덤, 진화 랜덤. 일 점 이사 맞냐? 맞나? 맞나? 일 점 이사 매 맞죠?
랜덤, 포인트 올리고 아이템 랜덤. 그다음에 기스만 아, 네, 존망했다. 아, 기스만 다시 랜덤이다. 존망했다. 랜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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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덤. 아니, 이미 반딧불을 봐버렸는데 여기 다시 랜덤하면 뭘 만족하겠냐고.
이제 아무것도 만족할 수 없는 몸이 돼버렸는데 지금 저장합니다. 삼트 간다. 무또는 한 번만이 국룰입니다. 두 번 없어요. 짠. 돈. 끝! 아, 제발! 스타팅이 잘 떠야 돼. 스타팅에서 아르세우스랑 좋겠다. 진짜로. 스타팅 아르세우스 나면 게임 끝인데. 인정? 갑시다. 준비됐어? 그 노잼을 또 봐야 되네? 오케이. 뿅. 포켓 우도 할 때 밟아서 칠게요, 그러면. 자! 주사위는 굴려졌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포켓몬스터 블랙 투 버전 한 달 금연 못 깨면 포켓 우도 할 때 초성 퀴즈 할게요. 인정? 그다음에 유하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 try입니다. 마지막 try. 준비됐어? 까볼까? 유하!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에투샤입니다. 오늘의 버전은 포켓몬스터 블랙 투 너즐록 챌린지 일 렙 진화 랜덤 버전 못 깨면 한 달 금연 걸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가자! 새로운 모험을 시작한다. Hi! 나는 주박사라고 해. 진심으로 할게요. 진심으로 할 거기 때문에 남캐로 합니다. 자, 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까? 너는 남캐니? 자, 이름은 에, 투, 아니! 권영민. 권, 하! 권, 영, 민. 진심으로 간다. 가자. 권영민이구나. 자, 친구 이름을 알려주지 않겠니? 친구 이름은 에, 돌, 이, 출연. 오케이! 만만한 게 애돌이지. 가자. 자!
자, 그럼 가도록 하라. 포켓몬스터 세계로. 자, 게임 프리크. 이러다가 라이벌한테 죽으면 현벌 완료인데. 레전드. 진심 모드로 갑니다. 권우민 진심 모드로. 무조건 깨다 진짜로. 아, 무조건 깨다. 싸발 갑시다. 자, 스타트 포켓몬 아르세우스 떠야 돼요 이제 진짜로. <laughs> 아르세우스 떠야 돼. <laughs> 여기서 아, 아르세우스 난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 자, 일로 가면 엄마. 오, 엄마 되게 감성적이야. 어? 여보세요, 웬일이야? 주박사가 연락을 주다니? 우리 애가? 오케이, 알겠어. 갑시다.
치.
어, 감사합니다. 할짝할짝님. 뭐라고요? 씹혔어요. <laughs> 전자로다가 씹었어요. 자, 왼쪽 가면 주바사가 포켓몬 준대. 포켓몬 도감 갖고 싶지? 그러면 베이라는 여자를 찾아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설정에서 이야기 속도 빠르게, 그 다음에 배틀 애니메이션은 안 봅니다. 갑시다. 내가 씹은 거 아니야. 전체로다가 씹었어요. 권은미님, 나도 지루하거든. 어, 그러면 넌 씹으러 가. 오케이. 자, 포켓몬을 받으러 가봅시다. 투샤님, 전설 없이 일 트 만에 깨면 이천사백십팔 개?
시바르.
<laughs> 오케이, 할짝님 감사합니다. 전설 없이 일 트 만에 깨면 이천사백십팔, 전설 없이라고 했어요. 도전! 갑니다. 가요, 바로 가요. 전설 추가해. 전설 없이 일 트 만에 깨면 투샷 십팔 개? 이벤트는 되잖아. 이벤트는 환상 되잖아요. 환상은 됨. 아, 그죠. 오케이, 가. 도전! 도전! 가자. 권유민의 사람 너니? 그래, 들은 대로구나. 그래, 포켓몬 세 마리 중에 한 마리! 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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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환상! 환상! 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두 번째! 아, 아, 괜찮아요. 마지막. 괜찮아요? 마지막! 복권 뭐하지? 솔직히 찌르고 국룰 아니냐? 솔직히? 찌르고 국룰 아닌가? 솔직히? 찌르고 피콘? 뭐 할까 여러분들? 님들이, 님들 하라는 거 할게요. 피콘 할까? 피콘을 고르면 약간 그런 마인드야. 개보빨에 안 맞는단 마인드. <laughs> 약간 진짜 뭐하지? 찌르고 피콘? 근본의 피콘이라고요? 찌르고? 솔직히 사 세대 아니니까 피콘 인정? 피콘 갑니다. 솔직히 그거 맞아. 사 세대 아니잖아요. 피콘으로 갑시다. 자, 이거 가, 갖다 버리고, 닉네임은 갖다 버리고 피콘으로 갑니다. 레벨 일 업 진화. 바로 진화할 수 있어. 자, 내려갑시다 밑으로. 그러면 친구 옵니다. 안녕? 너 들고 있는 거 뭐야? 자, 그러면 친구도 포켓몬 도감이 하나 남기 때문에 포켓몬 도감이랑 포켓몬 한 마리 자, 얻어놓습니다. 그 다음에 내려가려고 하면 라이벌이랑 싸움이다 갑시다. 너들로 케어. 자, 포켓몬 한 마리 진화! <laughs> 레벨 육짜리. 처음은 지는 게 국룰이지. 모래맹. <laughs> <laughs> 가자. 처음은 지는 게 국룰이죠. 너즐록 챌린지는 뭐 최초 몬스터볼 얻은 후부터 룰이 시작되니까 몬스터볼을 여기에서 줍니다. 일단 치료만 한 다음에 자, 맡아드리겠습니다. 자, 치료만 한 다음에 피씨, 그 다음에 여기는 friendly shop. 자, 몬스터볼 얻어놓습니다. 자, 지금부터 포켓몬이 기절할 경우 죽은 것으로 간주해서 놓아준다. 각 지역에서 처음 만나는 포켓몬만 잡을 수 있다. 여기 뭐 팔아? 매일 팔아? 가자. 자, 내려갑시다. 자, 밑에 내려가면 베리 있고, 그 다음에 엄마랑 친구 여동생 있어요. 러닝 슈즈. 자, 얻어놓고, 그 다음에 친구 여동생이 저한테 타운맵 줍니다. 자, 얻어놓고 갑시다. 자, 이제 십구 번으로야 포켓몬 잡는 법 확실하게 알려줄게. 괜찮아. 스타팅은 복권이지만 만약에 십구 번으로 해서 포켓몬 잘 나오면 게임이 끝나요. 상체약. 자, 얻어놓고, 자, 올라갑시다. 위로 올라가서 다음, 어이, 이쪽이야. 가자. <laughs> 진짜 너무 웃긴다. 제발. 일단 세비냥 잡는 법. 오케이. 피콘 진화해서 진짜 만약에 개센애 하나 나오잖아요. 그리고 여기 십구 번 도로에서 개센애 나오고 그러면 게임이 끝나요. 진짜 거기서 이제 안 죽기만 하면 돼. 인정? 자, 세비냥 붙잡았다. 벌써 기쁘다. 벌써 기뻐. 가자. 자, 타임맵 정하는 거지. 많이 잡아봐. 자, 여기 십구 번 도로에 나오는 맨 첫 번째 포켓몬은 아! 랜 물 전기 타입 가방 볼. 자, 몬스터볼 괜찮아 괜찮아. 랜턴 괜찮아. 하나 둘 셋 띵. 잡아놓습니다. 랜턴 확인해봅시다. 랜턴 잠깐만요. 그거부터 확인할게요. 여기서부터 확인할게요. 랜턴 레벨이 특성 순수한 힘. 한번 확인해봅시다. 랜턴 순수한 힘. 자, 여기부터 에이치피 공격 방어 특공 특방 공격? 공격 십일? 에이치피 방어 특방 일단 삼 대 이백오십오. 약점이 풀 두 배, 땅 두 배밖에 없잖아요. 일단은 에반데? 공격이 십일인데 순수한 힘이라고? 불꽃엄니, 하이퍼포인, 번개펀치, 하드 하드플레, 번개펀치. 아찔하네 갑자기. 괜찮아요 여러분들. 피콘 지나면 돼요. 가자. 레전드. 피콘 지나면 돼. 스피드 백이십오에 특공 팔십구. 리자몬 레벨 이짜리 못 이길 것 같지 느낌이? 그쵸? 레벨 이. 어... 때려볼까? 물의 맹세! 아! 아, 이거 급수 맞은 거니까 상책 써주면 돼요. 상책 써준 다음에 아이언 싸운다 급수만 맞으면 돼. 오케이, 말고 마무리하면 돼요. 왜냐면 십 포인트로 빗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상체약 썼습니다. 안전하게 내려가서 치료만 합시다. 이거 못 깨면 진짜 대참사기 때문에 진짜로. 자, 위로 올라가서 치료 한번 합니다. 진짜로 치료 한번 한 다음에 밑으로 진짜로 내려가서 지금 위로 올라가서 다시 애니메이션 말속도요? 했어요 이미 시작하자마자. 자, 위로 올라갑니다. 자, 한 마리만 더 잡아서 진화만 하면 돼. 다음 포켓몬. 와, 탱탱게 레벨 사짜리 싸운다. 어, 얘는 도망치면 되죠. 도망치면 돼요. 인정? 오케이, 가자. 개망할다. 자, 랜턴 레벨 이짜리. 에... 도망치면 되잖아. <laughs> 아, 제발요. 제발. 제발. 오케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하기 싫어. 올라간 다음에 진화합니다. 하기 싫어. 하기 싫어졌죠. 게임 하기 <laughs> 싫다. 좋은 애가 없네. 아, 아. 괜찮아요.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자, 오른쪽으로. 투샤 너무 불쌍하니까 나도 포켓몬 미션검 복권에서 메타몽 나오면 팔백팔십 개 혹은 아 그리고 도로에서 첫 번째 포켓몬 메타몽 나오면 오백 개? 그게 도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메타몽은 근데 육백사십구분의 일 확률인데요? 복권에서 메타몽 나오면 팔백팔십 개, 도로에서 첫 번째 포켓몬 메타몽 나오면 오백 개? 일단 잠깐만, 삐리 와. 저, 저 삘 알죠? 뭔가 알죠? 뭔가 삘이 와. 그 나 뭐 알지? 뭔가 나 새끼 있는 거 알지? 그 엑스와 예전에 뮤츠 본 사람도 알 거야. 뭔가 메타몽 삘이 오는. 푸른 불꽃. 푸른 불꽃은 배우지 않는다. 다음 경험치 올라가고 다음에 백헌 모습이 뭔가 뭔가 메타몽 삘이 와. 메타몽! 아, 이렇게 되 아, 이렇게 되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삘이 와. 이게 제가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부터 그게 있어요. 뭔가 느낌이 오면 그 관자놀이가 약간 그게 있거든요. 관자놀이가 쑤시는 게. 아, 다음 돌에 나오나? 금연할 삘이 오는 거라고요? 꺼지세요. 잠깐만, 일단은 에레키드 일단 여기서 일단 진화부터 합시다. 레벨 육짜리 포켓몬 능력치 본다. 가속이네. 와, 가속이네. 얘는 가속. 묵사발. 오케이, 마무리. 뭐야? 경험치 나이스. 뭐야? 아? 신복중 일장님 감사합니다. 레벨 이 싸운다. 묵사발 마무리 경험치. 오케이, 올라가. 일단 얘를 진화부터 시킨 다음에 좋은 애 나와야 돼. 내 생각에 약간 약점 네 배 없는 좀 좋은 애라고 하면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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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브이 진화 주피썬더? 주피썬더 같은 애? 근데 뭔가 메타몽 뜰 것 같은데. 앙 치릴리띠? 응, 안 떠. <laughs> 치릴리? 잠깐만, 얘는 뭐냐? 치릴리 레벨 칠. 얘도 복권입니다. 노멀 스킨. 센 타입이 모두 노멀 타입이 된다. 그래? 개쓰레기네. 아, 차라리 이따 기술머신 배운 다음에 할까? 복권? 아니야. 근데 랜턴을 키울 순 없어요. 근데 랜턴이 종족값이 사백팔십.
아, 특공형으로 키워야 되나 랜턴을? 묵사발! 어, 묵사발! 마무리 경험치 올라갑니다. 일단은 칠 한번 한 다음에 갑시다. 짜란. 아르세우스가 저 특성이면 개사기 아니냐고요? 그치, 다 노멀 타입 되면 자, 아니야! 아니에요. 노멀 스킨 별로 안 좋아요. 약 그 두 배를 못 때리니까 별로 안 좋아요. 공격기술 네 개면 뭔가 두 배를 때려서 위력이 두 배를 높일 수 있는데 위력 일 점 오 배 높여봤자 별로 좋지 않아요. 예. 느낌 왔는데 이 매더 된다고요? 묵사발. 아, 근데 뭔가 삘이 오는데 이게 약간? 약간 삘이 와요. 자, 피오네. 아, 여기 아셈 피오네 나오는데 칠리야 싸발 묵사발 마무리 컷. 경험치 올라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만 한 마리만 더 자면. 자, 리자몽. 자, 싸운다. 잠깐만, 근데 미션이 도로에서 첫 번째 포켓몬 메타몽 나오면이면 끝날 때까지 유지되는 거 아니야? 그치? 끝날 때까지면 그러면 언젠가 메타몽 첫 번째로 나오지 않을까? 오, 락블래스트. 일단은 배우게 합니다. 혹시 진화해서 스킬링크로 진화할 수 있어요. 어잉! 치릴리 모습이 띠리디리디리디리 띠리디리 딱 코고미 갔다 오면 언제까지 진해? 잠깐만, 언제 진해? 또 시작이네 이거. 코고미 독가시 접촉한 상대를 중독시킬 때가 있다. 아니 공격이 점점 줄어 진화할 때마다. 근데 아, 진화할 때마다 공격이 줄어요. 잠깐만, 리자몬 레벨 이 죽는 거 아니야? 싸운다 물의 맹세. 어, 싸운다 락블래스트 하나. 오케이, 마무리 경험치 바위 네 배. 나이스. 한 번만 더 긁고 가자. 오케이, 인정. 와, 매도! 누가 아까 진화해서 매도 나온다고 하지 않았냐? 그냥 매도가 나왔네? 싸운다 묵사발. 잠깐만, 진짜 삘이 아니 너 너무 강하게 오는데 삘이? 잠깐만, 매도가 나오더 야생에서? 아, 이거 진짜 메타몽 나올 것 같은데 진화하면? 아니 자꾸 삘이 자꾸 와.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맡아드리겠습니다. 경험치 올라간 다음에 내려가서 저 밑으로, 자, 오른쪽으로 올라갑니다. 위로. 짜잔. 형 금연하다가 발작할 삘이라니까. 꺼지세요. 자, 픽시 레벨 사짜리. 이거 제 생각에 이거 유튜브 못 올려요. 근데 제 생각에 <laughs> 이거 이거 삼투 빡종이에요. 제 생각에. 인정? 이 코고미 이렇게 해갖고 돌아서 돌고 돌아서 결국에 약간 그 누구의 헤루미 같은 애 그런 애로 이제 진화한 다음에 게임 터집니다. 제 생각에. 은빛바람 능력치 올라. 와! 야, 이거 진화해서 특공형으로 진화하면 불새 같아 버려. 특공형 진화하면 이거 원시힘처럼 십 퍼센트 확률로 능력치 올라갈 거 있는데 위력 백이십, 명중 백이면 특공형으로 진화하면 돼. 뭐야?
와! 와! 메타몽! 메타몽! 아니 이거 백이 혼자 야! 육백! 육백사십구분의 일 확률로 메타몽! 팔! 팔백팔십 개! 복권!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퍼플 아 이게 말이 돼? 이게 말이 돼?
조작하지 마라 진짜.
아니 봐봐! 여러분들이 보는 앞에서 개조를 했고 그 다음에 스타팅도 피콘을 고른 거야. 찌, 찌르코였으면 아니, 아닐 거야. 확인해봐. 찌르코였으면 아닐 거 아니야. 만약에 찌, 찌, 찌르코시나 뭐야? 찌르코시나 했으면 헤르, 헤름이야? 나 뭐 헤름이라고 뭐, 뭐 뭐라고 뭐라고 하지 않았나?
빨리 스마트폰에 써발.
헤르 헤르 헤름이라고? 나 헤름이라고 뭐지 이거 꿈인가? 인셉션인가? 나 뭔가 헤름이라고 뭔가 뭔가 하지 않았나? 어? 아니 헤름이는 왈로형 주캐예요. 잠깐만. 레전드.
에투샤님 신기 스페셜 유튜브에 올려주시면 안되나요?
진짜
꽤 많을 듯.
진짜 아니 애전컵 때부터 시작해서 대회부터 시작해서 그 제가 신기 있는 거 아시죠? 아 설마 급수 맞나요? 급수 맞으면 삐린다면 급수 맞고, 아 이거 설마 어나요? 하면 얼고 씨발. 그 다음에 엑스와이 할 때도 그러고. 그치 개저기 급수라서 저렇게 아픈 거였잖아. 괜찮잖아. 아, 무조건 급수구나. 아.